저는 노래에 맞게 브금을, 어, 노래를 틀어놓지 않았네요. 어, 내가 뭘? 아. 네, 됐고요. 네, 이제 시작합시다. 그러면은 데비드라는, 아, 데, 데이빗이라는, 네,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자, 이것만 읽, 아, 이거, 이것만 읽으면 되고요. 프롤로그. 내 이름은 데이빗. 여기 있는지, 아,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다. 전부 처음 보는 사람들 뿐. 여긴 어디지? 나가고 싶다. 네, 나가고 싶고요. 예, 어느 방 열쇠라고 안 써있으니까 네, 힘들고잉. 데이빗의 기억. 하지만 난 한글렉 제거 모드를 깔았다는. 하지만 왜 한글렉이 제거가 안 된다는 무시무시한. 아, 어, 나왔다. 데이빗 방 열쇠. 네, 데이빗 방 열쇠 썼고요. 어, T O 어쩌고였어. 뭐, 미크라는. 하지만 T R T R O N이네. T R O N T R O N. 아, 또 잠겼다. T R T T R O N. 아이씨.
야, 야, 이 새끼야.
T R O N T R O N.
장난이야, 뭐 나랑.
아마도. 아! 아! T R O N.
이거, 이거 요즘에 예능, 예능 대세 강남이 부른 노래야.
음.
어떡하죠?
바이 친구야, 어떻게 들어왔니? 여긴 위험해. 나가는 게 좋아. 나갈 수 없다고?
어떡하죠?
그렇겠지. 하지만 A R O N.
수원아 누나가 학원에 가려 하는데
음.
어떡하죠?
가.
가라고?
음, 안 가면 혼나잖아.
아, 혼나진 않아.
자갈 친구야, 어떻게 들어왔니?
왠지 알아?
여긴 위험해. 나가는 게 좋아. 나갈 수 없다고?
이미 혼났거든.
그렇겠지.
그렇겠지?
T A N Y T A N.
이렇게.
또 없나?
데이빗의 기억. 돌멩이 친구야, 어떻게 들어왔니? 여기 위험해. 나가는 게 좋아. 나갈 수 없다고 그렇겠지. K A L K A 원 E N K A R E N.
야! 아, 미치겠다.
왜?
버스가 이십팔 분 뒤에 있어.
데이빗의 기억.
아, 너 때문이야, 다.
왜? 안녕 친구야, 어떻게 들어왔니? 여긴 위험해. 나가는 게 좋아. 나갈 수 없다고 그렇겠지.
뭐해?
P O N Y.
P O N Y? P O N Y?
어.
포니?
응? 어, 포니. 왜? 안녕 모래 친구야, 어떻게 들어왔니? 여긴 위험해. 나가는 게 좋아. 나갈 수 없다고 그렇겠지.
포니가 뭐야?
용거.
연거?
용거.
용거?
왜 그렇게 써있어?
용거가 뭐야?
와서 보면 알아.
몰라.
그건 모르는 상태로 있고. 잠만, 설마. 역시. 잠만, 그렇다면은. 아, 여긴 내 방이지. 어, 이것도 안 열어줘. 설마. 친구가 날 버렸어. 친구도 날 버렸어. 친구는 날 버렸어. 나 잘 들어봐. 친구가 날 버렸어. 친구도 날 버렸어. 친구는 날 버렸어. 괜찮아. 난 새 친구가 있어. 어, 게임캐스트 설치, 아이씨. 비에이 연구 검색 후 구독, 좋아요, 댓글. 본 내용은 스토리와 관련이 없습니다. 알아. 연구 아니는데. 띠리리디디디 말고.